어쩔 어쩔. 와. <laughs> 자, 녹화 시작 가봅시다. 이번 판은 정글 사일러스인데 DNF 또이브 선수가 정글 사일러스로 이 정복자를 들고 1코어 갈아가는 트리를 하시더라고요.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또 갈아 사일러스 많이 해보기도 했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요쯤에 1을 써놓고 1을 먼저 써서 이 3.5초 재사용 대기 시간을 먼저 돌려서 조금이라도 jungling을 빨리게 하는 그런 잡기술 쓰고, 사일러스가 이번에 패치 받고 jungling 속도가 나쁘지 않아지긴 했는데 카서스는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빨라서, 야, 제이스 무빙이 그냥 미친 것 같더라. 와드 박아놓고 이걸 나한테 <laughs> 큰 거 뺏어 먹으려고 심지어. 그래도 이러면 나도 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카서스랑 바위게 나눠 먹으면은 나쁘지 않아요? Nice. Top갱 성공해주고, 카서스가 너무 잘 커버리는 건 진짜 절대 원하지 않긴 한데, 여기서 상대 시야에 안 걸리는 루트로 레전드 카정을 한번 해버리면? 하하! 와, 상대 칼부 빼먹고 진짜 레전드 갱까지. 이게 사일러스 정글이에요. 이 갱은 진짜 나도 예측 못했다. 8? W로 피흡 한 번 더 하고. 제발! 제발! 한 대만! <laughs> 야, 그나마 다행이다. 진짜 이거 진짜 최선이었어 이건. 진짜 제이스도 죽였네? 그래도 루비 수정으로 체력 150 늘리는 게 낫지 않을까. 애매한디? 깎고. 근데 이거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? 흐웨이 장판 위에서?
핫! Moving, moving, moving. 잡혔죠. 여기 들어오는 게 찍히긴 했는데 하나만 빼먹고 가겠습니다. 이러면 15에 20에서 35 챙겼고, 쇼진을 올려주면 데미지도 올라가면서 스킬 가속도 25 또 추가로 챙기고, 이 쇼진에 달려있는 스킬 데미지 증가, 요게 또 진짜 맛있거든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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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탑! 탑! 패시브 평타가 좀 세요. 스몰더 1kill 주고. 아, 예?
더블 킬.
그 생각이었는데. 그렇게 죽는 거 너무 손해 같은데 뒤에 제이스가 텔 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안 죽겠다.
학살 중입니다.
네, 흐웨이가 죽네. 아, 쉽지 않은데. W쿨이 3.75초입니다. 지금 패시브 데미지가 238 나오는데, 여기다가 이제 3코어로 균열 생성기 올려주면서 균열 생성기로 추가 스펙까지. 잠깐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. 이미 잡았어. 이미 잡았어. <laughs> 풀 빼고 잡은 거라 기분이 나쁘진 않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근데 너무 세다 카서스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앨리스타 안 죽어도 되는 건데 이걸 죽어버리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잠깐만. 아, 방금 이 맞췄으면 이래를 이겼겠다. 나 일단 최선을 다해서 딜을 넣긴 했어.
파괴되었습니다.
제발. 와, 씨, 아깝다. 마지막에 11한테 치명타 평타가 들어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아타칸 치는 걸 막을 수가 있나? 흐웨이 없이? 흐웨이가 없으면 애초에 poking이 안 되는데. 이게 안 된다 이거는. 들어가기엔 너무 빡세고 우리도 흐웨이랑 스몰더로 poking하면서.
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카서스 진짜 열심히 망하겠는데 이 게임이 카서스 엔딩이 나네. 이번 판도 정글 사일러스 갈하트리로 갈 건데, 보니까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이제 갈하트리를 쓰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생성되었습니다.
정복자의 갈하, 균열이나 쇼진을 가는 빌드가 일단 체력적으로 든든해서 키아나 같은 애들 만났을 때도 안 죽기도 하고, 요렇게 E를 먼저 써주고. 아니 키아나가 우리 정글 들어와. 우리 팀 잘한다. 미드 갱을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점멸까지 쓰면서 여기서 바로 top 로밍 한번 가보면 오른이 3렙이 안 찍힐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깔끔하게 3캠프만 하고 바로 mid gank top gank 성공까지. 오른이 또 아까 블루에 들어온 키아나 쫓아내줬으니까 이런 거 한번 해서 우리 top도 풀어줘야 되거든요. 요새 본계정 랭크 할 때도 느끼는데 그냥 정글 사일러스 지금 체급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jungling 속도를 확실히 보장해주니까 어느 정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서 마주치면 아, 이타큐 안 맞은 거 너무 속상하다. 아쉬운데? 아, 오케이. 인정. 라이즈랑 키아나까지 왔으면 한번 죽어야지. 일단 미드에서 싸움이 날 것 같은데. 어휴 무서워. 야! 아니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키아나가 너무 잘 커버리는데. 모르는 거 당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알고 당하는 좀 서운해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건 더 안 되나?
하지만 갈하 사일이라면 <laughs> 아, 이 정도면 좋은데요? 그래도 키아나 제압까지 하면서, 근데 미드랑 원딜이 우리 팀의 주력 딜러가 돼야 되는데 mid 원딜이 망해버려서 좀 쉽지 않네. 그래도 제압골 먹고 킬도 잘 먹어서 15분도 안 된 14분 만에 갈하 쇼진이 나왔어요 지금. 룬이랑 이 쇼진 일반 스킬 40을 얻을 수 있어서 일반 스킬 쿨 타임 되게 짧은 편이에요 지금. 한번 가볼까? 근데 풀피긴 한데. 어쩔 어쩔. 와! <laughs> 아니 갈하 쇼진 사일러스 그냥 패시브 평타 데미지 들어가는 게 다른데? 오 잠깐만, 나 가는 중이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딱 죽었네. 나이스. 근데 이거 top에서 너무 너무 잘 싸웠다. 오른이랑 모데 죽이고 모데궁 뺏은 걸로 키아나까지 죽이고. 신발은 상대 CC기가 그래도 은근히 있어서 헤르메스를 사야 될 것 같고, 다코로 조냐를 사면서 조냐로 방어력 얻으면 완벽하지 않을까. 키아나 잡으면, 아 이거 1차부터 밀고 가자. 1차 밀고 아타칸 가자. 이제 데미지랑 체력은 충분하고 나한테 부족한 거 방어력밖에 없어. 방어력은 좀 있어야 돼요 지금. 아 그냥 모데카이저를 잡아볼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알겠어? 형 사일러스야. 아니 갈하에 쇼진 균열이 나온 사일러스인데 이걸 붙어서 이겨보겠다고 유나라가? 키아나까지? <laughs> 와 데미지가 어이가 없는데요? 카! 아니 근데 아지르 형 그 갑자기 궁으로 밀어버리면 어떡해. 아니 두꺼비 먹다가 스킬 없는데 밀어버려가지고 깜짝 놀라서 풀 쓰고 뛰어왔네. 3000 골드로 조냐 1시불까지? 체력 3600에 스킬 가속도 일반 스킬 기준 80 가지고 있고. 아니 근데 사일러스로 이런 템 가면 너무 재밌어. 여기 아이, 이 녀석 어차피 나 못 이길 거면서. 네, 라이즈를 살리겠다고? <laughs> 라이즈도 죽었는데 근데? 와, 아니 너무 좋은데? 깔끔하게 사일러스 S 플러스 등급의 딜량 1등 16킬이 대 4호시까지 하면서 캐리. 든든하네요. 근데 벨트 트리랑 또 다른 맛이 있어요. 갈하가 확실히 체급에서의 든든함이 달라져서 뭐가 좋은지는 솔직히 애매한데 저는 갈하 트리가 재밌어서 갈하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. 나이스 G.